열아홉 살 수능 끝나자마자 방송을 시작하여 현생과 방송을 왔다 갔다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트위치 칠백이십 사태로 인해 스프로 이적하게 되었고, 이적하고 나서 편의점 알바와 방송을 병행하다가 로나월드 시즌 일이라는 마인크래프트 방송인 서버에서 킹성구
아, 네, 안녕하세요. 로나일부에서 나왔습니다.
이십사 시간 하는 이유가 있네.
회장님을 만나 오성그룹에 들어가게 되어
니들 이들이 봐봐.
네.
편의점 알바를 그만두게 되고 방송을 본업으로 삼게 되었고, 오성그룹 출신으로 최군
딸랑아, 나 내일 알바 뺐어. 이거 돌고래 만들어. 혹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래, 누구냐?
선생님의 청학동과 크앙과 울보로 이름을 알렸으며 지금은 현 버추얼 아이돌 루미나라는 그룹에 속해 있다.
내가 막내가 아닌데 사람들이 막내로 보는 걸 어떡하겠어.
루미나에서 막내가 아닌데 목소리가 잼민이 같아서 사람들이 막내로 알고 있기도 한다. 의도하지 않았고 왜인지 당사자는 모르지만 루미나의 킹연시 언니가 육수가 되어버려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 튀겠다는 협박을 받게 되기도 했다.
이게 리카 조만간 들고 튈 거래.
이천 년 칠월 십사일 깨자리 B형이다. 간혹 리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어떻게 지었냐라고 물어보지만 사실 별 뜻은 없고 리로 시작하는 예쁜 이름 짓고 싶어서 리카로 짓게 되었다고 한다. 키 같은 경우 분명 방송에서 키를 공개할 때 놀리지 말라며 리카 실제 키는 백오십칠이라고 말해 주었지만 팬들은 무시하고 그 키를 닉네임으로 지정해 리카 키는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한다. 어머니, 아버지, 돼지 친오빠로 가족원이 구성되어 있으며 친오빠랑은 같이 방송에서 배그 듀오도 한 적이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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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큰일 났네. 오늘 무조건 클리어해야 된다고?
루미나에서 눈동자 색과 같은 핑크색을 담당하고 있다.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방송에서는 가끔 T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알고 보면 F 감성 넘치고 친구를 잘 사귀는 이에스에프제이이며 사교적인 외교관으로 알려져 있다.
나도 인간이야.
밝고 엉뚱하고 하찮은 듯한 성격이다. 게임할 때나 집중할 때는 또 차분한 편이며 공평하지 않은 상황이나 억울한 상황을 잘 못 참는 성격이다.
아, 존나 열심히 지웠는데.
소고기, 킹크랩, 광어 지느러미, 라면 등 방송에서도 소고기 좋아한다고 녹음기를 돌렸으며 방송에서 광어 지느러미 초밥을 먹는 걸 보고 팬들이 사장님이 이 장면 보면 흐뭇해하시겠다고 할 정도로 맛있게 먹었다고 한다. 멀티 이슈가 있어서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하지 못할 때가 많아서 가끔씩 일을 하거나 급하게 무언가를 해결해야 할 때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아이큐 백이십삼이며 수학은 이미 수포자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을 정도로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가끔 팬분들에게 해줘 마인드를 보이기도 한다. 영어에는 더 약해서 루미나에서 팝송이나 영어가 많이 나오는 노래들은 부르기 어려워한다. 가끔 혀가 짧아서 한국어 발음도 어눌해지면 한국어도 못한다고 팬들이 영국어로 놀리기도 했다.
기억력은 나름 좋으나 팬분들의 닉네임을 보고 기억하는 리카인지라 나중에 닉네임 바꾸고 알아봐 달라 그러면 리카는 못 알아본다고 한다. 그 외에도 주변 사람들이나 지인이 뭐 좋아한다고 말하면 그걸 기억하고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특별한 날 선물해 주기도 한다. 루미나 팬덤명은 나중에 따로 정한다고 합니다. 개인 팬덤명은 크앙단이라고 불린다. 오성 그룹 때 크앙크앙 하던 것 때문에 팬덤명을 크앙단으로 짓게 되었다.
캉캉.
츄즈리카, 할머니와 손녀가 있다. 처음에 로시한테 진 크앙을 했다가 김성태 회장님한테 왜 노냐고 혼나고 나중에 유리에
니 와서 깽판 치노, 깽판 치노.
저 이 일 오십일 분 이십 초 방송 중인데 사장님 몇 시간 났어요?
갇혀서 조리돌림까지 당하게 되어 리카 방송을 오래 본 팬들은 다 아는 밈이다.
에?
김성태 회장님한테 예의범절을 지키지 않은
나는 일을 했는데 왜 혼나는 거야?
빨리 뛰었나?
리카는 최근 선생님이 운영하는 청학동이라는 곳에
그래, 무슨 일로 왔는고?
내가 인성이 올바르지 않아.
가서 첫 예의범절을 배운 적이 있다. 하지만 잘 수행하지 못하여 회초리를 맞았는데
회장이나 사장이 말할 때 대답 잘 하거라, 알겠느냐?
안 돼요!
회초리 맞을 때마다 한 대요, 두 대요라고 하다 김성태 회장님께도 똑같이 맞을 때마다 한 대요, 두
드세요! 드세요!
음, 가서.
대요에서 유명해졌다.
예.
이세계 아이돌분들의 노래 Rewind와 Kidding을 루미나가 커버한 적이 있다. 그때 뮤비에 잠깐 등장하는 꼬질꼬질해 보이는 리카가 이미지와 너무 잘 어울렸는지 팬들과 루미나 멤버들이 너무 좋아해 개인 굿즈를 내달라 할 정도로 반응이 좋았다. 하지만 리카는 개인적으로 꼬질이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방송에서 꼬질 리카로 출근하면 머리 안 감았냐 안 씻었냐 등 리카를 놀리는 채팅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리카의 열다섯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